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 올릭스입니다. 올릭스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올릭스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개인들이 많이 갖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오늘 계속해서 이제 개인들이 매수를 꾸준히 하고 있어요. 그리고 거래량이 증가하지 않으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한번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시고, 연기금 쪽에서 파는 게 조금 그렇게 분위기상으로 좋은 건 아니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저번에 이제 말씀드렸을 때 35,600원이 이제 마지막 요 전저점 손절 잡고 갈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, 거기서 리바운드 나왔고 이 상승 추세는 아직 못 넘어갔어요. 그리고 거래량이 좀 실려야 되겠죠. 그리고 21선 각도하다 이렇게 꼬여져 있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는 거래량 증가하면서 한번 장대 한번 뽑아야 돼요. 그래야 조금 상방향으로 갈 수 있는 힘을 좀 많이 실으지 않을까라고 일단 말씀드릴 수 있겠고, 1월 3일 날 읽어드렸는데 요 구간까지 오고 이제 rebounding은 나왔어요. 그럼 얘도 날짜를 좀 바꾸고요. 현재 상태에서 요 하락 N자형이라던가 요 오늘 좋기 때문에 지지 라인은 똑같고요. 저항대 라인도 현재 비슷해요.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만약에 위로 상방으로 가게 된다면 오늘 이제 갭으로 이렇게 떴기 때문에, 떠서 올라갔기 때문에 요 정도 N자형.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여기 저점이죠. 36,600원에 이탈하지 않는다면 34,500원이나 39,100원까지도 일단 갈 수 있다라고 가정은 열어놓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슈팅이 나오면 요 추세대 상단 정도까지, 그리고 이렇게 올라갔다가 눌렸을 때 얘도 120선이 아직 누워져 있어요. 60선 누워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번 밀리고 가야 되겠죠. 다이렉트로 이렇게 뭐 큰 뉴스가 오늘 뭐 ABL 바이오처럼 그 계약건이라던가 이런 게 있자면 이렇게 크게 갈 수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염두에 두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고, 하방으로 만약에 보게 된다면 현재 상태에서는 하방으로 짧게 보는 것보다는 이렇게 이탈하게 된다면 크게 이탈하는 관점으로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고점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요 구간까지 30,850원? 800원? 30,800원이면은 여기 저점을 살짝 이탈하는 라인이잖아요. 근데 이쪽에 이제 버팅기고 있는 라인들이 많기 때문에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살짝 이탈할 수 있고 이쪽 구간까지도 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올릭스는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